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시청자님. 자, 부동산 고민 있으셔서 전화 주셨을 텐데 내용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세요.
아, 네네.
네.
제가 강남권의 그 재건축 아파트 저평가된 거를 이제 계속 검색을 하다가, 아, 답이 안 나와서 이제, 아, 은마랑 잠실 5단지랑까지 접근을 했어요.
네. 음. 네. 네.
아, 지금 이 시기에도 지금 뭐 분양가 상한제, 환수제 나오는데, 지금이라도 사야 되는 건지.
음. 음. 네.
두 번째 상담원님한테 가장 궁금한 거는 혹시 저평가된 재건축이 추천을 해줄 만한 곳이 있으면 알려주시고요.
네. 음. 네. 네.
이안, 은마랑 잠실 5단지랑 만약에 그거를 한다면 둘 중에 어디로 가야 될지 그게 궁금해요.
음. 네. 음. 알겠습니다. 전반적으로 부동산 시장 지금 상황에 대해서도 잘 알고 계시고 그렇죠?
그렇죠.
일단 전체적으로는 강남권 재건축 중에서도 아직 좀 저평가되어 있는 곳을 찾고 있는 와중에 나름대로 추스려 보신 게 은마아파트 쪽과 잠실주공 5단지이신 것 같아요.
네. 네, 예, 제가 답이 이제 다, 결국은 찾지를 못해서 거기까지 간 거죠. 네네.
알겠습니다. 어디가 더 좋을지 전반적으로는 어떤지 한번 상담 받아보세요.
네네. 아, 그렇죠.
전문가님.
향후 좀 상한제나 뭐 환수제 이게 있는데 그래도 시기가 조금
네.
네네네.
더 기다려 보세요.
네, <laughs> 어머니 안녕하세요.
인지 아니면 접근하세요인지.
알겠습니다.
네네.
알겠습니다. 답변 드릴게요.
네네네.
자, 일단은 지금 잠실주공5단지, 잠실주공 5단지가 여기 있죠, 여기 있죠.
네. 네. 네.
잠실주공 5단지랑 그리고 또 은마아파트 여기 있어요, 여기 있어요. 그래서 이 둘 중에 어떤 게 더 좋냐? 사실 결론 내긴 좀 어려워요. 근데 이제 저의 개인적인 취향은요, 사실 저는 잠실 쪽이 조금 더 좋아요. 저의 선호도는. 근데 이제 저의 개인적 취향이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전문가의 식견으로 봤을 때는요, 은마 쪽에 조금 더 무게를 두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렇게 일단 의견 드릴게요.
네.
자, 그 이유가 지금 잠실주공 5단지가 지금 굉장히 좀 시끌시끌합니다.
네.
그죠? 그러다 보니까 지금 서울시에서 이 지금 잠실주공 5단지가 이제 이 주거 지역을 이제 이 준주거 지역으로 이 종상향 시켜준다는 얘기가 있었어요.
네. 맞아요.
근데 지금 이게 이 도시계획위원회에 지금 넘어가져 있는 상태인데 이게 아직까지 심의 절차가 진행되고 있지 않아요.
네네. 네.
그래서 지금 잠실주공 5단지 분들이 굉장히 많이 뿔나 있거든요.
네. 아, 네네.
그래서 그 이유는 즉슨 50층까지 올려준다는 거예요. 준주거 지역으로 종상향시켜서.
네.
그럼 50층으로 올라가고 또 한강변에 그런 프리미엄을 얹어서 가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.
네.
그리고 잠실주공 5단지 같은 경우에는 대지분이 굉장히 크거든요.
네.
그리고 그 지역 가보시면 동간거리가 굉장히 넓어요. 그러니까 건폐율도 낮고 그러니까 주변 환경이 굉장히 좋다라는 얘기예요.
네.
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요.
그렇죠.
우리가 그 서열이라는 게 있어요. 서열이라는 게. 이 형 동생이 있거든요.
아, 네네.
형 동생이 형 동생이 있는 이 집안이 있다라고 하면요.
네.
보편적으로 동생이 형보다 뭐 앞서 나가는 경우도 있죠. 근데 형보다 뛰어난 점들이 많다라고 해도 그 동생이 결국에는 형이 될 수는 없어요.
아,
그죠? 똑같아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잠실과요. 이 강남의 입지는 달라요.
네,
엄연히 달라요. 엄연히.
알겠습니다.
네, 그래서 아무리 좋은 조건을 갖고 있다라고 하더라도요.
네네.
즉 은마의 상징성이 있고 강남의 이런 집중이 되어 있는 이 대치동, 도곡동 일대가 더 우선적이라고 봐요.
강남은?
만약에 지금 은마 아파트가 조합 설립 인가가 났다라고 하면요. 금액대가 이 금액대가 아니에요. 이해되시죠?
아, 네.
그래서 은마 쪽으로 좀 더 가시는 게 좋고요.
네네.
지금 분양가 상한제 그리고 뭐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뭐 여러 가지 말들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업을 조금 지체시키는 사업단지들이 많거든요.
네.
근데 마찬가지예요.
네.
만약에 내가 접근을 한다라고 하면요.
네.
아직까지 사업이 진행되지 않은 단지가 조금 더 유리하겠죠.
아, 그러면은 은마로 가야 되겠네요.
유리하겠죠. 네, 은마 쪽이 조금 더 저는 좋다고 봐요. 둘 중에.
아, 네.
네, 그리고 좀 저평가되어 있는 지역을 찾으셨어요.
네네.
근데 지금 네, 저기 은마나 아니면은 잠실주공5단지가 지금 30평대 기준으로 했을 때 한 19억, 20억 이렇게 나오거든요.
못 찾았어요, 선생님. 네.
그러면 여기 투자 금액이 한 10억대 정도 들어가요.
네.
근데 만약에 이 금액대가 조금 무겁거나 아니면 얘네들보다 대지지분이 많거나 아직 추진이 조금 더딘 이런 초기 단계에 있는 사업단지를 보신다라고 하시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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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요 매봉역 쪽에요.
네네.
요 개포 우성 4차 있어요.
네.
이거 굉장히 좋아요. 도곡동에서도 유일하게 대지분도 굉장히 크고 사업성 굉장히 높고요. 그 바로 뒤쪽에 보시면 경우현이라고 있어요.
네. 네.
경우현이라고 불려요. 그래서 이제 경남 아파트, 그리고 저기 뭐야 또 이제 현대 아파트, 우성 아파트, 요 일대도 대지분이 굉장히 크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여기도 네네네 여기도 이제 들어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.
아, 거긴 아직 시행 전이죠, 전혀. 네.
사업성도 굉장히 많이 높게 나올 거예요.
네.
네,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말씀드릴 곳은요.
네. 네.
우리 이제 저기 양재역 쪽 보시면 아, 예, 그쪽 보시면 이제 뭐가 있냐면 여기 뭐야 또 이제 재건축 단지들이 있어요.
네.
재건축 단지들.
네.
예, 그쪽 일대 재건축 단지들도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일원역 쪽 보시는 것도 좋고요.
양재동의 재건축 단지 찍어주세요.
네네네.
안 보여요. 네.
아, 그거는 전화 끝나고요. 전화 끝나고요.
네.
예, 제가 전화 주시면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.
네.